제주 닭집 이 차로 들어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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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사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어.
가요.
다음에 올게요. 와. 와.
오빠 술 못 먹게 하는 거야.
제주 닭집 여기 유명한가 보네. 사십 분이나 기다려야 돼?
어, 어, 애가 나왔어.
응?
지금은 임신 구 개월이야.
구 개월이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더, 더 이상 못 먹겠어.
어디 이 차 먹을 데가 없나?
없어.
다 흑돼지밖에 없어.
응.
여길 봐도 흑돼지, 저길 봐도 흑돼지야. 으아.
라면 먹을래?
컵라면에서 숙소 가서 컵라면에 소주 먹을까? 네, 좋아? 또 여기서 뭐 잡네.
어, 뭐 잡는 건데? 어, 여기서 안, 앉아서 술 먹고 있어.
어. <laughs>
특이하네.
어. 중, 제주도에 한국 사람보다 중국 사람 더 많아. 그치?
인기 많으니까 그렇지.
어, 그리고 뭐, 꽃게 잡는 거야? 생선 잡는.
술 먹고 있는 거 여기, 여기 술 먹고 있어.
저기 술 먹고 있고. 어, 이렇게, 이렇게 발 담그고 술 먹고 있고.
<laughs> 와, 대박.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어.
저렇게 발 담그고?
치, 어, 치킨 사고 사서 여기 아,
안 되지. 저기서 치킨 먹으면 기름 다 바다에 대면 오염되잖아.
이거 본, 보자마자 진짜 다낭인 줄 알았어.
어, 어. <laughs> 다낭인 줄 알았어, 이거?
어, 미케 비치인 줄 알았어.
<laughs> 이 장난감 말하는 거지?
미케 비치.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
와, 미, 바로 미케 비치야.
그래, 다낭에서도, 어, 애기들.
어, 베트남 같아, 베트남.
<laughs>
베트남 왔어요.
여기 베트남 갔네. 애기들 발, 맨발로 막 뛰어댕기고 막, <laughs> 그치?
맞아.
아니, 여기 준비해서 먹는 사람들도 많네.
음, 좋잖아, 분위기가.
그치? 분위기가 좋아?
응.
여기서 막 의자까지 다 만들어 갖고 왔네. 봐봐.
이렇게 재미있지, 이렇게 해야.
어? 이거 봐봐. 의자, 의자까지 만들어놨어. 근데 여기서 먹으면, 여기서 먹으면 만약 오줌 마려면 어떡해?
나도 이렇게 좋아. 그 바다에서 싸.
어?
바다에 사고 먹고, 사고 먹고.
<laughs> 말을 해. 어? 바다에 사람들도 보잖아.
응? 깜깜해서 아무도 안 봐.
<laughs> 뭐 안 봐? 다 보여.
그냥, 그냥, 그, 좁게 잡는 척해. 어? <laughs> 네. 야, 네, 네.
<laughs>
이게 갑자기, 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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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주가 떨어졌네. 아, 조개 좀 잡아올게 하고 조개 잡는 척 하면서 앉아서 오줌 싸?
어, 이렇게. 어, 어, 저거. 아이디어, good idea지.
<laughs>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모르지. 깜깜해서 바지, 바지가 벗어도, 벗어도 아무도 몰라.
어. <laughs> 그런,
그냥 조개 잡는 척하고 막 사고를 올라. 또 먹어.
아, 그런 거야? <laughs> 조개잡이 오줌 싸기야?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 진짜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제가 안 그래요.
<laughs>
제가 똥 싸고 있어.
뭐, 어, 어, 조개, 조개 잡는 척 하면서 오줌 싸러 간 거야?
어. <laughs> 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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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laughs> 앉았네.
어, 다 샀어.
어, 앉았어.
어, 똥 싸고 있는 거야.
중국 아저씨.
<laughs>
예비, 예비랑 똑같네.
앉아, 앉아.
사람을 좋아하네. 어우, 착하다.
귀여워.
착하다, 착해. 그치? 이 차는 편의점에서 라면, 라면 먹고 싶었어? 어? 그렇게 많이 먹고 라면 또 먹고 싶어?
엄청 매운 거 먹고 싶어.
매운 거 먹고 싶어?
좀 가서.
느끼해? 느끼해? 소화제를 샀으면서 라면을 또 사?
It's okay. It's okay.
이 차는 편의점에서 그래서 <laughs> 숙소에서 먹습니다. <laughs> 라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배부르다면서 배부를 때 매운 라면 먹어야 소화되는 거야? 어? 그래서 매운 라면 먹어. 어, 왕뚜껑 왜 안 먹었어? 왕뚜껑 매운 거 그거.
아니요, 여기 열, 열 더, 마, 더 매워.
여기 더 매워?
응.
신라면은?
싫어, 안 매워.
아, 신라면 안 매워? 열라면이 매워? 어. 왜 취했어? 어? 뭐, 뭐해? 왜, 왜 그러는데? 왜? 어? 아니, 술도 안 먹었는데 왜 취했어?
신났다.
왜 신났어?
신났다.
열라면 먹을 생각에 신났어?
아니, 왠지 알아?
왜?
생각하니까 내일 아직 안 하니까 너무 좋아.
<laughs> 라면 먹을 수 있어? 배부르면 먹지 마.
너무 느끼해.
아, 느끼해서 먹고 싶어? 고기 생각하면 토할 것 같아서 라면 먹는 거야?
조금만 먹어. 국물 매운 거 기름 좀 애기. 아, 진짜 느끼해. 아, 아, 흑돼지 싫어. 안 먹으라고 했는데.
어.
아,
<laughs> 느끼해서 라면, 열라면 먹는.
느끼해. 너무 느끼해. 잠 못 잘 것 같아.
그래서 라면 먹는 거야?
어, 라면 국물 조금이라도 먹고 가.
어, 알겠어. 응.
그리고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응.
이거 모자 어떻게 만드는 거야?
모자. 모자야, 이게?
모자. 어, 어, 허리 아파. 이렇게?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여기가.
응. 없어.
기다려봐. 한, 일, 이, 삼, 사, 오. 하, 해봐. 목이 시원하지? 여기가 시원하지 않아?
어. 너무 먹고 싶어.
라면 왜 좋아하는 거야? 천천히 먹어. 안 뺏어 먹어. 천천히 먹으라고.
아, 진짜 맛있다. 행복해. 이거지.
천천히 먹어.
음.
아유, 아파. 왜 이렇게 상처가 많아?
그렇게 아픈데 왜 자꾸 먹어? 밤 열한 시에. 밤 열한 시에. 밤 열한 시.
소주 세 병 먹다며.
못 먹게 하니까 맥주 산 거 아니야.
먹고 싶다?
당연하지. 집 나가? 나가서 마셔?
미안. 마르채소.
<laughs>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어? 다 먹었네. 응? 이거 뭐야?
너무 맛있어요. 아.